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유월 북대서양 조약기구 정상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본체만체하며 서늘한 악수를 건넬 때 이미 알아챘어야 했다. 미국은 최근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바이오 등 이른바 비비씨 산업에 대해 강력한 보호막을 침으로써 한국 내 우려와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같이 우리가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핵심 전략 산업들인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오월 한미 정상회담 때 한국 기업의 사십사조 원 대미 투자에 thank you를 연발하며 함박웃음을 지었지만 불과 몇 달 만에 돌변한 모양새입니다. 특히 한국산 전기차에 대한 차별 조치는 아무런 사전 설명조차 없었을 만큼 일방적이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현대차 그룹의 대미 투자에 사의를 표하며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했던 것은 립서비스에 불과했습니다. 사실상 바이든 대통령은 트럼프 전 대통령처럼 과격한 행보는 아니지만 조용히 더 큰 엄청난 배신을 안겨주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블룸버그 통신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발효에 대해 한국은 미국이 등 뒤에서 칼을 꽂은 것으로 여길 만큼 충격을 받았다고 한국 내 분위기를 전했는데요. 지난 오월 한미 정상회담으로 잔뜩 고무됐던 대통령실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모습입니다. 이는 한미동맹이 안보동맹을 넘어 경제동맹, 글로벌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격상됐다고 하더니 제대로 뒤통수를 얻어맞은 꼴이 됐기 때문입니다. 당장 국내에서는 일이 이 지경이 되도록 정부는 무엇을 했느냐는 질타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외교부 당국자는 법안 처리 과정이 비공개였고 정광석화처럼 처리돼 손쓸 겨를이 없었다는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한미동맹이 무색해지는 대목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경제안보 비서관과 경제안보 외교센터까지 신설하며 경제안보를 외치던 정부의 무능에 대한 비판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정부는 부랴부랴 안덕근 통상교섭본부장을 미국에 급파하며 수습에 나섰지만 한계가 명확한 상황입니다. 미국이 자국 우선주의를 노골화한 가운데 십일월 중간선거까지 앞둔 점을 고려하면 한국 사정을 들어줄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정부는 중간선거 이후 상황이 다소 호전되리라 기대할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이후에도 차기 대선 레이스가 본격화되기 때문에 미국 우선주의는 오히려 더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각에선 미국에 당한 것은 한국뿐 아니라 일본과 유럽연합도 마찬가지라는 항변도 나옵니다. 하지만 올 상반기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 이 위로 올라선 한국과 이들을 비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는 결국 한국의 기세를 꺾고 일본이나 유럽국들에게 시간을 벌게 해준 상황이 될 뿐입니다. 결국 어떤 식으로든 우리 측 피해가 불가피해진 가운데 앞으로 보다 장기적인 접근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개별 산업에 대한 구제도 중요하지만 유일한 동맹인 미국과도 마찰을 빚게 하는 경제안보 자체에 대한 원론적인 검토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경제 안보는 코로나십구 사태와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공급망 위기로 불거지게 된 것인데요. 물론 그 배경에는 첨단 기술을 둘러싼 미중 전략 경쟁이 깔려 있습니다. 미국의 전략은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해 중국을 배제하고 추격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그 수단이 칩포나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이며 한국은 이미 가입을 천명했습니다. 중국과의 교역 등 특수한 사정과 보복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한미동맹을 선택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바이든 정부가 가치와 규범에 의한 국제질서를 옹호하고 동맹을 중시한다는 태도가 중요하게 고려됐습니다. 트럼프의 일방주의 대신 다자주의가 복원되고 동맹과의 이익 공유가 가능하리라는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임기 반환점을 앞둔 바이든 행정부의 현주소는 실망스러울 뿐입니다. 그나마 트럼프는 방위비 증액이나 철강 관세 인상 수준에 그친 반면 바이든표 산업정책은 더 심각한 도전과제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선봉장에 지나 러몬도 미 상무장관의 육 일 월스트리트저널 인터뷰는 상당한 충격을 줬습니다. 그는 한국행을 원하던 대만 반도체 회사를 미국으로 돌려세운 무용담을 자랑하면서 미국이 반도체를 다시 장악해야 한다고 강조했기 때문인데요. 미 백악관이 이미 지난해 사월과 구월 세계 반도체 기업들을 불러 회의를 열고 미 상무부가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의 영업 기밀 자료를 요구한 것은 이런 큰 그림을 보여주는 단면인 셈입니다. 김양희 국립외교원 교수는 미국은 외국의 개별 기업 한두 개를 가져가겠다는 것이 아니라 아예 자국 내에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차세대 먹거리인 배터리 산업 생태계가 공동화되는 것은 어떻게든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난관을 뚫기 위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영국을 찾아 유럽 시장 위기관리와 기업 인수합병 검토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매물로 나와 있는 영국 반도체 설계 기업 에이알엠 인수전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에이알엠 인수에 반도체 업계가 관심을 보이는 이유는 미래 가치가 높기 때문입니다. 에이알엠 모바일 칩 설계 분야 기술 기반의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시장 점유율은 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때문에 국내 반도체 업체들은 매출 다각화를 노릴 수 있는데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국내 주요 반도체 기업의 경우 메모리 반도체 비중이 칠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세계 경제 상황이 나쁠 때는 실적도 급격히 악화하는 경향이 있는데 메모리 시장은 그만큼 세계 경기와 밀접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가 에이알엠을 인수하면 협상 영향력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 퀄컴, 애플, 인텔, 에이엠디 등 대부분의 반도체 제조사들이 에이알엠과 라이선스 계약을 맺고 설계 전체를 가져오거나 일부를 차용하는 방식으로 반도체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설계 분야의 우월한 경쟁력은 고객사나 협력사와의 협상에서 훨씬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경쟁 우위 제품 확보는 글로벌 기업 간 협상이나 협력의 중요 요소라며 이는 모바일 분야를 넘어 통신 등 다른 분야에서도 유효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에이알엠을 인수할 경우 이천삼십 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업계 일 위를 차지하겠다는 목표를 세운 삼성전자의 경쟁력은 크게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에이알엠의 인수전은 미중 패권 경쟁뿐 아니라 각국 이해관계가 엇갈리고 있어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예상 인수가격이 오십조 원에서 칠십조 원 수준으로 관측되면서 다른 기업들은 공동 컨소시엄을 꾸려야 하지만 삼성전자의 현금성 자산은 지난 이 분기 기준 백이십오조 원에 달해 자금 여력은 충분합니다. 한국은 이번 사태를 통해 동맹이라는 이름에 가까운 미국으로부터 새로운 교훈을 얻게 된 상황입니다. 김영중 국방대 교수는 우리가 미국을 많이 아는 것 같은데 아직도 잘 모르고 있는 것이라며 바이든의 중산층을 위한 외교도 결국은 트럼피즘이 돼 착한 트럼피즘일 뿐 미국은 달라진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는 구조적인 문제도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안보를 미국에 의존하는 마당에 경제에서마저 양보를 요구하기는 어렵다는 점입니다. 최근 확장 억제 전략인 핵우산 협의차 미국을 방문한 조현동 외교부 일 차관은 전기차 차별 문제도 거론했지만 별다른 소득이 없었습니다. 서로 주고받아야 하는 협상에서 핵우산과 전기차를 동시에 부탁할 수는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결국 대미관계에서 안보나 경제 어느 하나는 아쉬운 소리를 하지 않아야 이익의 균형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만약 우리의 미래가 걸린 전략산업에서 미국과 진정 대등한 협상을 원한다면 안보 문제는 어떻게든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방식은 전시작전권 환수를 포함한 자주국방이나 북한과의 화해를 통한 한반도 평화체제 또는 그 둘 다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미국의 핵우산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안보 환경을 추구해야 한국의 운신의 폭이 넓어지고 대미 협상력이 높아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미국의 세계 전략에 반드시 부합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그 외에 다른 길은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난 오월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국은 안보 위주의 수혜적 대상에서 경제를 비롯한 포괄적 파트너로 호혜적 관계 재설정이 가능했지만 기회를 놓쳤습니다. 한미동맹 격상이라는 말에 도취한 나머지 우리 기업들의 미국 투자 이전을 경제안보적 관점에서 냉철하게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적당한 거래를 유지하면서 경제든 안보든 우리의 힘을 키워야만 동맹국가도 협상의 여지가 생길 것입니다. 냉정한 국제세계에서 영원한 동맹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는 것을 되새겨봐야 할 듯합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